반면에 펌프수차는 하천에 저장된 유량을 원자력발전소에서 공급받은 전력으로 메인밸브 개폐를 조절하여 펌프수차를 가동하면서 동시에 수력발전 전력을 생산하면서 발전소 상부에 위치하는 물저장 댐의 물의 위치 이동을 수해조절부의 수해조절용 분배투입 장치들로 조정하고 수해조절부에 포함하는 선체 위치 이동 건설기계 조절부와 해양수력발전 동력생산 조절부의 동력전달 조절부와 유해적조차단 예방조절부의 재해차단 예방조절부와 어패류 산란조절부의 댐의 수문통제조절부들로 구비해 수해조절용 분배투입 장치들로 구성하며.